탕자의 비유를 가지고 말하는 사람은 탕자가 돌아오는 장면을 강조하기를 좋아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아직 상거가 먼데 그를 보고 달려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그리고 제일 좋은 옷을 내다 입히고 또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발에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여주었다. 얼마나 감동적인 이야기입니까? 하지만 탕자가 아직 먼 나라에 있었을 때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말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런데 인간의 현실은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보다는 아직 먼 나라에 있을 때와 더 흡사합니다. 우리는 아버지께 돌아왔지만 세상은 아버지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먼 나라는 이 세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 먼 나라를 경험하기 위하여 우리가 어디 멀리 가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 바로 그 먼 나라예요. 이 세상의 상태가 어떠하냐를 알려면 이 비유에 나오는 먼 나라와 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먼 나라는 어떠했느냐? 탕자가 갖고 갔던 재산이 남아있을 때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탕진한 후에 흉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궁핍해졌다고 했습니다. 탕자가 들에 나가 돼지를 쳤는데 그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주는 자가 없느니라. Nobody gave him anything. 사람이 세상에서 상처를 받을 때가 언제냐? 아무도 그에게 주는 자가 없다는 사실을 느낄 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공중도덕 교육이라든가 초보적인 사회교육을 통하여 누군가 뭔가를 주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삽니다. 국가라든가 이웃이라든가 혈연이라든가 부자라든가 누군가가 있어서 뭔가를 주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갖고 사는데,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 깨닫는 사실은 주는 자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최악의 사태를 예방하기 위하여 인류는 정부의 최대한의 권한을 일임해서 국가가 국민을 보호하고 국민의 삶을 책임지도록 만들었지만 그리스 사태에서 보는 것처럼 국가가 부도가 날 수가 있습니다. 국가는 전능하지 못합니다. 공산주의 국가는 국가가 모든 것을 소유하고 국가가 국민의 생계를 책임지는 제도지만 북한에서는 배급이 끊긴 지 벌써 오래 국가가 먹을 것을 주기를 기대했다가는 굶어 죽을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 동포들은 벌써 오래전부터 자기가 양식을 찾아다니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사회주의냐 자본주의냐를 떠나서 이 세상은 다 똑같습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탕자의 경우에는 재산을 탕진한 후에 위기가 닥쳤을 때 무엇을 줄 사람이 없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술 더 뜹니다. 탕자가 자기 재산을 탕진했을 때 무엇이 닥쳤다고 했습니까? 흉년이 닥쳤다고 했어요. 위기는 함께 옵니다. 몰아서 옵니다. 재산을 탕진할 즈음에 흉년이 와요. 비가 올 때는 쏟아진다는 말이 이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현실을 경험한 사람은 당연히 실망하게 돼 있습니다. 이웃에게 실망하고 친구에게 실망하고 나라에 대해서 실망합니다. 인간에 대해서 실망합니다. 친구가 많아 보이는 사람도 전화로 물건 파는 일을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이 사라질 것입니다. 친구들이 전화 받기를 꺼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친구도 내가 잘 나갈 때 친구지, 내가 궁핍해지면 친구가 줄어듭니다. 이런 실망감이 극도에 다다르면 어떻게 되느냐? 반사회적인 사람이 됩니다. 범죄자의 심리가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사흘 굶어서 도둑이 안 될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반사회적인 심리, 세상이 날 위해 해준 것이 무엇이 있느냐? 나라가 날 위해 해준 것이 무엇이 있느냐? 이것이 쓴뿌리가 되고 원망이 되고 소외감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추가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실 것입니다. 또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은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다. 내가 내 삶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극도의 개인주의적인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남의 도움을 바라지도 않지만 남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지도 않는, 내가 내 스스로를 보호하고 내 스스로를 챙기는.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은 해외에 나가서 근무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더운 여름날 어머님 친구들과 가족 단위로 물가에 놀러 간 적이 있습니다. 자녀들도 우르르 몰려서 갔는데 한국 사람들은 아직도 놀러 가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개울 물 속에 커다란 바위가 있었는데 놀러 간 사람들이 그 앞에 개구리처럼 모여가지고 바위에다가 자기 이름을 새기는 겁니다. 왜 놀러 가면 수영을 하든지 튜브를 타지 왜 바위에다가 이름을 새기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지, 누군가가 자기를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바위에 이름을 새기고 싶은데 손은 작고 힘은 없으니까 함께 놀러간 어느 아저씨 보고 제 이름을 좀 새겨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저를 보고 정색을 하면서 내가 왜 네 이름을 새기냐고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이름을 새기려면 자기 아들의 이름을 새기지 왜 남의 자식의 이름을 돌에 새기겠습니까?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은 그 아저씨가 어른들과 있을 때는 친한 척하더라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와 있을 때는 친한 척해서 제가 제 이름도 새겨줄 줄로 기대했는데 천만의 말씀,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돼. 우리 자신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제가 과거에 교회에서 아버지처럼 모셨던 분들도 때가 되니까 결국 팔이 안으로 굽는 것을 봤습니다. 피가 물보다 진합니다. 당신의 자식들을 최우선으로 위하고 라이벌이 될 만한 사람을 견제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차가운 현실이, 이런 차가운 현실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란 말이냐? 세상에 실망하고, 이웃에 실망하고, 친구에게 실망한 채로 살아야 되느냐? 아니면 반사회적인 쓴뿌리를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야 되느냐? 아니면 피는 물보다 진하니까 가족 중심의 이기주의로 살아야 되느냐? 이미 세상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새삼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첫째로 우리는 아버지는 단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버지는 한 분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마태복음 23장 9절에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그랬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시니 곧 하늘에 계시니라. 여러분, 그런 성경 구절이 있다는 사실을 아셨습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탕자가 먼 나라에 갈 때 갖고 간 것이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이에요. 그런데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이 떨어지고 나니까 흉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흉년. 아버지가 준 것이 떨어지면 세상에는 흉년이 옵니다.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포도나무의 가지와 같아요. 나무에 붙어 있으면 과실을 맺지만 나무에서 떨어지면 가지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사람이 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무엇을 주실 때 하늘에서 뚝 떨어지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을 통해 주시든 직장을 통해 주시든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하나님처럼 쳐다봐서는 안 돼. 사람을 하나님처럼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만복의 근원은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사람들에게 실망합니까? 그들이 무엇을 줄까 기대하기 때문인데 오늘 본문에 주는 자가 없느니라 하고 했어요. 사람에게 기대하면 기대할수록 아무것도 안 줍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둘째로 우리는 사람에게 받으려고 애를 쓰는 존재가 아니고 사람에게 주는 존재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섬김을 받으려고 오신 게 아니고 섬기기 위하여 오셨죠. 누가 내 이웃이 돼주느냐를 염려하지 말고 누가 그에게 이웃이 돼주느냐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우리가 사람에게 실망합니까? 무엇을 그 사람이 줄까 기대하다가 실망하는 것인데 무엇을 줄까 기대할수록 더 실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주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물질만 그런 것이 아니고 사랑도 그렇고 친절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했어요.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먼저 줘야 돼. 사랑이든 물질이든 섬김이든 먼저 줘야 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탕자의 비극은, 탕자는 원래 주는 사명을 받은 사람인데 남에게 무엇을 받으려고 하게 되니까 비참해진 것입니다. 사람이 믿음을 상실하면 그렇게 됩니다. 믿음을 상실하게 되면 누구에게 베풀고 섬길 운명을 가진 사람이 남들에게 무엇을 받을까 쳐다보는 처량한 인생이 됩니다. 그런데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아무도 주지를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는 이유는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 줄까를 기대하기 때문인데 누가 내게 사랑을 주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누가 나에게 사랑을 줄까를 기대하지 말고 내가 먼저 사랑을 줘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사랑이 돼서 내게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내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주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했어요. 믿음을 실천하는 것은 내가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돌아옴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실 줄을 믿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 임금들과 싸워 이기고 돌아올 때 누가 나와서 그를 영접했습니까? 소돔 왕이 나와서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거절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치부게 했다고 할까봐 신들매 하나라도 당신에게 받지 않겠다. 아브라함이 뭐를 믿고 이렇게 당당했습니까? 자신을 축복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게 아니에요. 소돔 왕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돔 왕이 거래를 제의할 때 아브라함은 거절한 것입니다. 당신으로 말미암아 내가 부자가 됐다고 할까봐 신들매 하나라도 받지 않겠다. 아버지가 주실 줄을 믿는 사람의 담대함이. 다윗은 도망 다닐 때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그러나 두 번 다 거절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임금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해서 되는 것이지 왕을 죽임으로 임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것이지 내가 내 손으로 사람을 죽이고 그 사람의 자리를 빼앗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신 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추대하려고 했어요. 그 사실을 예수님이 아시고 몰래 빠져나갔다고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왕의 왕이 되시는 것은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것이지 사람들의 추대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지름길에 익숙하고 인맥에 익숙하고 백에 익숙하고 뇌물에 익숙하고 급행료에 익숙합니다. 이런 데에 소망을 걸어요. 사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실 때는 이런 방법으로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당한 방법으로 주십니다. 할렐루야. 정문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절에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고 하셨어요. 다른 데로 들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예요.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쓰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이외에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사야서 42장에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고 하셨어요. 그럼 아버지가 주실 줄 믿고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말이냐? 그건 아니에요. 일단 탕자처럼 되지 말아야 됩니다. 엉뚱한 곳에 가서 돼지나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엉뚱한 짓을 구하면 안 됩니다. 또 줄 능력이 없는 사람 앞에서 무엇을 받을까 쳐다보는 짓을 하면 안 돼. 아버지가 아닌 분을 아버지처럼 의지하면 안 돼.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분을 하나님처럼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구해야 됩니다. 탕자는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뿐이지 아버지에게 무엇을 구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돌아오는 것만으로 아버지는 그에게 베푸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가 구하지도 않은 것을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요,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세상에는 주는 자가 없지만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 하나님에게는 모든 것이 풍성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